네, 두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가루 날림이 조금 생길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유분기가 조금 겉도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안녕하세요, 빛나나라입니다. 자, 오늘은 EXQ의 티타늄 카나우바 왁스, 오늘 제가 사용을 해보면서 느낀 점은 어떤지 여러분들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외관은 여러분들 알고 있는 약간 구두약 같이 <laughs> 생겼습니다. 구두약. 이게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 용량이 50g입니다. 네, 얼마 양이 안 됩니다. 대신 가격이 조금 저렴한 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용량을 조금 더 늘리는 편이 어땠을까 싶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제가 이따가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외관은 구두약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좀 감성적인 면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저렴하게 출시를 했으니까 뭐 납득은 됩니다. 납득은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향을 맡아보면 네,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납니다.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나는 거는 정말 흔하진 않거든요. 근데 뭐 향은 정말 괜찮습니다. 향은 정말 괜찮은 느낌이고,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발라볼 건데, 자, 일단 발림성이라는 부분, 아, 정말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발림성. 근데 여기서 발림성이 너무 좋아서 조금 함정이라고나 할까요? 네, 일단 한번 발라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평상시 하던 대로 좀 많이 떠볼게요. 자, 요 정도. 자, 많이 떠볼게요. 그 다음에 범위는 요 정도 해보겠습니다. 자, 엄청 지금 두껍게 발리고 있죠. 자, 그리고 한 번만 이렇게 지나가면 될 정도로 발림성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보셨겠지만 엄청 두껍게 발렸어요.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두껍게 바르면 버핑에 있어서 조금 유분기가 좀 겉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림성이 너무 좋다 보니까 두껍게 바르기가 쉽습니다. 근데 두껍게 바르면 버핑할 때 있어서 네, 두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가루 날림이 조금 생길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유분기가 조금 겉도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물론 두껍게 발랐다고 그런 건 아니고 또 다른 요인이 있는데, 어쨌든 두껍게 바르는 것보다는 최대한 얇게 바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은 많은 분들이 하듯이 그냥 이렇게 어플을 이렇게 돌렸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시지 말고요. 예전에 그 이지카케어의 세라믹 익스트림 왁스 사용했던 것처럼, 자, 한번 톡 묻혀서, 자, 요만큼 작업 범위를 좁게 해서 반복해서 나가는 이런 방식으로 해주세요. 한 번에 범위를 넓게 설정하려고 하다 보면은 분명히 약재를 두껍게 뜨게 되겠죠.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약재를 콕 찍어서 요만큼 하고 또 콕 찍어서 요만큼 하고 요런 방식으로 해야 왁스를 얇게 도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flush 버핑 타월 있고, 네, 이쪽에 스피드 폴리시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의 차이냐면요, 얘는 스치면 버핑, 즉 줄여서 많은 분들에게는 스버가 되는데 스피드 폴리시는 스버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얇게 바르면 스피드 폴리시도 가능은 해요. 네, 그래서 두껍게 바르면은 그냥 귀찮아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얇게 발라주셔야 돼요. 자, 한 15분 정도가 지났는데, 자, 이 15분보다 좀 더 빨리, 뭐 10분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5분밖에 안 된 상태에서 버핑을 하게 되면은 약간 유분기가 많이 밀립니다. 물론 지금 여기는 실내예요. 밖에 외부에서 대낮에 버핑을 하는 경우에는 5분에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와 같은 환경에서는 5분은 너무 짧습니다. 최소한 10분, 저는 15분 정도로 버핑 타임을 잡았고, 그리고 스피드 폴리시 같이 올이 짧은 버핑 타월을 쓰는 것보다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flush 버핑 타월처럼 올이 긴 걸 써야 좀 더 쉽게 버핑이 잘 되더라고요. 자, 지금 다른 곳은 전부 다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 옆문만 하면 되는데, 자, 제가 아까 분명히 이야기했죠. 이 EXQ 티타늄 카나우바 왁스 장점도 물론 있습니다. 있는데, 자, 왜 왁스가 갈라져 있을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왁스가 갈라져 있고 가운데가 덩어리가 사라져 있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제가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자, 이걸 뚜껑을 잠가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잠그는데 이게 뚜껑이 좀 잘 안 잠기더라고요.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왜 이렇게 안 잠기지 해서 꾹 누르다가 통이 휘어졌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통이 살짝 찌그러져 있죠. 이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런 식으로 끼우다가 가운데가 쏙 올라와 버려서 갈라지면서 여기가 그냥 떨어져 나간 겁니다. 솔직히 요거는 왁스가 금이 가도 사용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덩어리가 이렇게 떨어져서 바닥에 떨어져 버렸어요. 얘가 이제 50mm라서 이제 가격이 저렴한데 얘를 다른 왁스들처럼 막 200mm 이렇게 해버리면은 가격이 너무 높아진대요. 그래서 이렇게 50g으로 한 건데, 이제 통을 좀 조그만 거를 찾으려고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 케이스가 좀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이게 통을 이렇게 잡으실 때, 쥐실 때 너무 강하게 하면은 얘가 찌그러지니까 그냥 조심히 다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다음에 이 EXQ 티타늄 왁스가 2세대가 나온다면은 용량을 조금 더 늘려서 통을 좀 더 튼튼한 걸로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뭐 50g으로 해도 좋으니까 좀 잘 찌그러지지 않는 그런 통으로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은 좀 굉장히 많이 아쉬워서 꼭 좋은 마음으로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제품 일부를 소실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광의 느낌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표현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제조사에서는 이 광의 느낌을 메탈릭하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메탈릭하다? 근데 제가 느꼈을 때는 버핑하고 나서 wet look이 조금 나오다가 피막감이 좀 잘 느껴집니다. 그래서 색감도 어느 정도 느껴지고 피막감이 좀 잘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 광적인 부분도 굉장히 독특하다, 굉장히 만족스럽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흰 차는 조금 약한 느낌입니다. 약하다고 하는 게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다른 왁스들과 비교를 했을 때 이 티타늄 왁스만의 특장점을 느끼기는 좀 어려웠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검은 차에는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그레이도 뭐 다 좋고 좋아요. 근데 검은 차가 정말 좋았어요.
차량 전체를 다 끝내봤는데, 자, 여기서 또 슬릭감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죠. 그냥 제 손으로 느꼈을 때는 좋음에서 매우 좋음 정도, 그 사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과연 수치상으로는 얼마나 나오는지, 그리고 광도 테스트, 지속성 테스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EXQ 티타늄 카나우바 왁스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은 발림성에 대한 부분 정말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이 발림성이 너무 좋아서 자칫 두껍게 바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좀 두껍게 바르는 스타일이시라면은 반드시 스피드 폴리시보다는 가급적 올이 긴 버핑 타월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거, 통에 대한 부분, 이 용기에 대한 부분, EXQ에서 꼭 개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철제 용기보다는 좀 플라스틱 용기로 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용기에 대한 부분은 추후에 2세대가 나오거나 혹은 개선을 할 수 있다면은 최대한 빠르게 개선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의 느낌은 wet look이 처음에 좀 나는 것 같다가 시간이 지나면 피막감이 좀 쨍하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슬릭감은 적절하게 딱 좋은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그레이 색상에다가 제품을 하나 사용을 해봤는데 제일 추천하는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자, 그럼 오늘 결과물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품에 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